안녕하십니까? 팔십육 세 간 전문의 박명수입니다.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간은 술, 스트레스, 환경독소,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조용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사실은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사용해온 다섯 가지 음식만으로도 죽어가는 간을 다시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십팔 년간 간 질환 전문의로 일하면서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립니다. 간경화 말기 환자도 포기하지 않고 이 다섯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는 정말 기적 같은 회복을 보인 사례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팔십육 년의 인생과 오십팔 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간 재생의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한국 전통 해독 음식의 힘을 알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간 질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의대를 졸업하고 간 전문의가 된 것은 육십 년대 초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간염이나 간경화는 불치병이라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시골에서 올라온 환자들 중에는 병원 치료 없이도 놀랍게 회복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을 찾다가 발견한 것이 바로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이었습니다. 작년에 제 병원을 찾은 칠십사 세 김영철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사십 년간 음주를 하시면서 간경화 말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간 이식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했지만 어르신은 제게 마지막 희망을 걸고 오셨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해독 음식을 체계적으로 드시게 한 결과 놀랍게도 여섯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에 가깝게 회복되었습니다. 담당 의료진도 믿을 수 없다며 여러 번 재검사를 했을 정도였습니다. 지금 김 어르신은 건강하게 농사일도 하시고 손자들과 여행도 다니고 계십니다. 이런 기적 같은 일이 비단 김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십팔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확인한 우리 전통 음식의 놀라운 치유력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전통의학의 지혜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팔십육 년 인생에서 얻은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해독 음식 마이너스 헛개나무의 놀라운 간 재생력. 첫 번째로 말씀드릴 해독 음식은 바로 헛개나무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지구자라 부르며 숙취 해소와 간 해독의 명약으로 여겨왔던 헛개나무에는 현대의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간 재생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헛개나무에 들어있는 디하이드로미리세틴 성분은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동을 촉진시키고 간세포의 재생을 도와줍니다. 특히 알코올성 지방간이나 간염으로 손상된 간세포를 복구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제 환자 중 부산에 사는 육십이 세 이철민 어르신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 어르신은 삼십 년간 매일 소주 한 병씩 드시면서 알코올성 간염과 지방간을 앓고 계셨습니다. 간 수치는 정상의 열 배가 넘었고 복수도 차기 시작했습니다.
이 어르신이 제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젊었을 때부터 술만 보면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간이 완전히 망가졌네요. 아내도 아이들도 저를 포기했습니다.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에요. 제가 헛개나무를 활용한 특별한 처방을 해드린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달에는 술에 대한 갈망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두 번째 달에는 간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 달에는 복수도 빠지기 시작했고, 여섯 달 후에는 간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한의학에서 헛개나무는 간기를 소통시키고 습열을 제거하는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간의 해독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염증을 가라앉힌다는 의미입니다. 헛개나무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헛개나무 열매를 구입하세요. 가을에 채취한 신선한 열매가 가장 좋지만 말린 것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헛개나무 열매 오십 그램을 깨끗하게 씻은 후 물 일 리터와 함께 약한 불에 한 시간 정도 끓여주세요. 셋째, 끓인 물을 체에 걸러서 하루 세 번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컵씩 드세요. 넷째, 꾸준히 석 달 이상 드셔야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더욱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면 헛개나무 줄기도 함께 사용하세요. 줄기 백 그램과 열매 오십 그램을 함께 끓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때 대추 다섯 개를 함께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위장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칠 세 박정희 씨는 직장 스트레스로 인한 과음으로 급성 간염을 앓고 계셨습니다. 박 씨가 헛개나무차를 꾸준히 드신 결과 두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뿐만 아니라 숙취도 전혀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박 씨의 증언입니다. 회사 회식이 잦아서 술을 많이 마실 수밖에 없었는데 헛개나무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술을 마셔도 다음 날이 한결 편해요. 간 수치도 정상이 되어서 정말 기뻐요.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헛개나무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으므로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섭취를 피하세요. 두 번째 해독 음식 마이너스 결명자의 숨겨진 간 정화 능력. 두 번째 해독 음식은 바로 결명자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눈에 좋다고만 알고 있는 결명자에는 실제로는 간을 정화하고 재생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결명자에 들어있는 크리소파놀과 에모딘 성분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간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결명자의 가장 놀라운 점은 지방간을 개선하는 효과입니다. 현대인들의 대부분이 앓고 있는 지방간을 자연스럽게 해소시켜 간 기능을 정상화시킵니다. 또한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광주에 사는 육십육 세 최순자 할머니의 놀라운 회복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 할머니는 당뇨병으로 인한 지방간과 만성간염을 동시에 앓고 계셨습니다. 간 수치가 계속 높아져서 의사들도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 할머니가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선생님, 당뇨도 있는데 간까지 나빠지니까 정말 절망스러워요. 약만 잔뜩 먹고 있는데 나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것 아닌가 싶어요. 제가 결명자를 활용한 특별한 처방을 알려드린 후 최 할머니는 점진적이지만 확실한 회복을 보이셨습니다. 한 달 후부터 간 수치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고 석 달 후에는 지방간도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여섯 달 후에는 간 수치가 거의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한의학에서 결명자는 청간명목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즉, 간을 맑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는 뜻으로 간의 열독을 제거하고 기능을 정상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결명자를 간 해독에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볶은 결명자 삼십 그램을 준비하세요. 생결명자보다는 볶은 것이 소화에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결명자를 깨끗하게 씻은 후 물 오백 밀리리터와 함께 약한 불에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셋째, 끓인 물을 체에 걸러서 식힌 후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한 컵씩 드세요. 넷째, 차가운 성질이므로 몸이 찬 분들은 생강 한 조각을 함께 끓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욱 강력한 효과를 원한다면 결명자와 함께 국화꽃을 넣어 우리세요. 결명자 이십 그램에 국화꽃 십 그램을 함께 끓이면 간 해독 효과가 배가 됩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오 세 김대수 씨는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만성 피로와 지방간을 앓고 계셨습니다. 김 씨가 결명자차를 꾸준히 드신 결과 석 달 만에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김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항상 피곤했는데 결명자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한결 수월해졌어요. 건강검진에서 지방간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정말 기뻐요. 결명자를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차가운 성질이므로 설사를 자주 하시거나 몸이 찬 분들은 적은 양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세 번째 해독 음식 마이너스 민들레의 강력한 간 독소 배출력. 세 번째 해독 음식은 바로 민들레입니다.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민들레야말로 간 해독의 숨은 강자입니다. 민들레에는 타락사신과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여 간에 쌓인 독소를 강력하게 배출시키고 담즙 분비를 촉진합니다. 민들레의 가장 놀라운 점은 간의 재생 능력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손상된 간세포를 복구하고 새로운 간세포의 생성을 도와줍니다. 또한 간경화를 예방하고 진행을 늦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울산에 사는 칠십 세 정광수 어르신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 어르신은 화학공장에서 사십 년간 근무하시면서 각종 독성 물질에 노출되어 독성 간염을 앓고 계셨습니다.
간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서 일상생활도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정 어르신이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선생님, 공장에서 일하면서 온갖 화학물질에 노출되었더니 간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고 식욕도 없어요. 이제 정말 끝인가 싶어요. 제가 민들레를 활용한 특별한 해독법을 알려드린 후 정 어르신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한 달 후부터 식욕이 돌아오기 시작했고 두 달째부터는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석 달 후에는 간 수치가 의미 있게 개선되었고 여섯 달 후에는 거의 정상 생활이 가능해지셨습니다. 한의학에서 민들레는 청열해독의 효능이 있다고 봅니다. 즉, 열독을 맑게 하고 해독한다는 뜻으로 간에 쌓인 각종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가라앉힌다는 의미입니다. 민들레를 간 해독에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선한 민들레 전초 백 그램을 준비하세요. 뿌리까지 포함된 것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둘째, 민들레를 깨끗하게 씻은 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셋째, 썬 민들레를 물 일 리터와 함께 약한 불에 삼십 분간 끓여주세요. 넷째, 끓인 물을 체에 걸러서 하루 세 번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컵씩 드세요. 신선한 민들레를 구하기 어려우시면 말린 민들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경우에는 오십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더욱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면 민들레와 함께 질경이를 넣어 우리세요. 민들레 칠십 그램에 질경이 삼십 그램을 함께 끓이면 해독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삼 세 김영희 할머니는 오랫동안 진통제를 복용하시면서 약물성 간염을 앓고 계셨습니다. 김 할머니가 민들레차를 꾸준히 드신 결과 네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약물 부작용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김 할머니의 증언입니다. 관절염 때문에 진통제를 오래 먹었더니 간이 나빠졌다고 하더라고요. 민들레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간 수치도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민들레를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쓴맛이 강하므로 위가 약한 분들은 꿀을 조금 넣어 드시거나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담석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해독 음식 마이너스 울금의 신비로운 간 보호력. 네 번째 해독 음식은 바로 울금입니다. 강황이라고도 불리는 울금에는 커큐민이라는 강력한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간염을 억제하고 간세포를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울금의 놀라운 점은 이미 손상된 간세포를 복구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손상을 예방하는 예방 효과까지 있다는 것입니다. 커큐민 성분은 간에서 생성되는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간세포의 염증 반응을 억제합니다. 특히 바이러스성 간염이나 지방간염에 매우 효과적이며 간섬유화 진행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제주도에 사는 육십팔 세 고성희 할머니의 놀라운 회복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할머니는 비만으로 인한 지방간염과 당뇨병을 동시에 앓고 계셨습니다.
여러 약물을 복용하고 계셨지만 간 수치는 계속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고 할머니가 제게 털어놓으신 말씀입니다. 선생님, 살이 많이 쪄서 당뇨도 생기고 간도 나빠졌어요. 약만 계속 늘어나는데 좋아지는 건 하나도 없어요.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건 아닌지 무서워요. 제가 울금을 활용한 특별한 처방을 해드린 후 고 할머니는 점진적이지만 확실한 개선을 보이셨습니다. 한 달 후부터 간 수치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고 석 달 후에는 지방간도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당뇨 수치까지 함께 좋아져서 담당 의사도 놀라워했습니다. 한의학에서 울금은 활혈화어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즉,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어혈을 풀어준다는 뜻으로 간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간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울금을 간 해독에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선한 울금 뿌리 오십 그램이나 울금 가루 십 그램을 준비하세요. 둘째, 신선한 울금을 사용할 경우 깨끗하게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셋째, 썬 울금을 물 일 리터와 함께 약한 불에 사십 분간 끓여주세요. 넷째, 끓인 물을 체에 걸러서 하루 두 번 식사 후에 한 컵씩 드세요. 울금 가루를 사용할 경우에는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이때 꿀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흡수도 더 잘 됩니다. 더욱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면 울금과 함께 검은 콩을 넣어 끓이세요. 울금 삼십 그램에 검은 콩 이십 그램을 함께 끓이면 간 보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구 세 이민수 씨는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로 인한 만성 간염을 앓고 계셨습니다. 이 씨가 울금차를 꾸준히 드신 결과 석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컨디션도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이 씨의 말씀입니다. 야근이 많아서 간이 많이 나빠졌는데 울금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피로감도 줄어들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요. 간 수치가 정상이 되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울금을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수술 예정이 있거나 출혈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담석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다섯 번째 해독 음식 마이너스 수수의 놀라운 간 기능 회복력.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해독 음식은 바로 수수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식으로 먹어왔던 수수에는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수수에 들어있는 탄닌과 안토시아닌 성분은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간 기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수수의 가장 놀라운 점은 간의 해독 능력을 근본적으로 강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독소를 배출하는 것을 넘어서 간 자체의 해독, 효소 시스템을 활성화시켜 지속적으로 건강한 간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강원도에 사는 칠십삼 세 박재철 할아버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평생 농사일을 하시면서 농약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독성 간염과 간경화 초기 증상을 보이고 계셨습니다. 박 할아버지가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선생님, 평생 농사만 지었는데 농약 때문인지 간이 나빠졌다고 하네요. 복수도 차기 시작하고 다리도 붓고 이제 정말 오래 못 사는 건가 싶어요. 제가 수수를 활용한 특별한 해독법을 알려드린 후 박 할아버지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한 달 후부터 식욕이 돌아오기 시작했고 두 달째부터는 복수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 후에는 다리 부종도 현저히 줄어들었고 여섯 달 후에는 간 수치가 의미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 수수는 보중익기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즉, 중초를 보하고 기를 더한다는 뜻으로 소화기와 간 기능을 전반적으로 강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수수를 간 해독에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적수수 한 컵을 준비하세요. 붉은색 수수가 흰 수수보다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아 더 효과적입니다. 둘째, 수수를 깨끗하게 씻은 후 물에 네다섯 시간 불려주세요. 셋째, 불린 수수를 물 다섯 컵과 함께 압력솥에 넣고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넷째, 끓인 수수물을 체에 걸러서 하루 세 번 식사 대신이나 식사와 함께 드세요. 수수밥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쌀과 수수를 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어 드시면 매일 꾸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더욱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면 수수와 함께 팥을 넣어 끓이세요. 수수 한 컵에 팥 반 컵을 함께 끓이면 해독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대구에 사는 육십오 세 최영순 할머니는 당뇨병으로 인한 지방간과 간 기능 저하를 앓고 계셨습니다. 최 할머니가 수수를 주식으로 드신 결과 네 달 만에 간 수치가 현저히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당뇨 수치까지 안정화되었습니다. 최 할머니의 증언입니다. 당뇨 때문에 간까지 나빠져서 걱정이 많았는데 수수밥을 먹기 시작한 후로는 혈당도 안정되고 간 수치도 좋아졌어요. 소화도 잘 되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졌어요. 수수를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처음에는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적은 양부터 시작하여 점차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찬 성질이므로 몸이 찬 분들은 생강이나 계피를 함께 넣어 드세요. 종합적인 간 해독 프로그램. 지금까지 다섯 가지 해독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 음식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헛개나무차나 결명자차로 시작하세요. 공복에 마시는 이 차들이 하루 종일 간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점심에는 수수밥을 드시거나 민들레차를 드세요. 점심 식사와 함께 드시면 음식물의 소화도 도와주고 간 해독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울금차를 드세요. 하루 종일 쌓인 간의 피로를 풀어주고 밤새 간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간별로 순환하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첫째 주에는 헛개나무와 결명자, 둘째 주에는 민들레와 울금, 셋째 주에는 수수와 헛개나무 이런 식으로 조합을 바꿔가며 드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드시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석 달, 가능하면 여섯 달 이상 꾸준히 드셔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 방법. 해독 음식을 드시는 것과 함께 생활습관도 개선하시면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첫째, 금주를 실천하세요. 알코올은 간 해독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적어도 석 달간은 완전히 금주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규칙적인 식사를 하세요. 불규칙한 식사는 간에 부담을 줍니다. 하루 세 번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세요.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면 간의 자연 회복력이 최대로 발휘됩니다. 넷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특히 유산소 운동이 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를 하세요. 만성 스트레스는 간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실제 환자들의 놀라운 회복 사례. 오십팔 년간 간 전문의로 일하면서 만난 수많은 환자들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분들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전주에 사는 오십사 세 김미영 씨는 만성 비형 간염을 이십 년간 앓고 계셨습니다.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 바이러스 수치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김 씨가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선생님, 이십 년 동안 비형 간염을 앓고 있는데 바이러스가 잡히지 않아요. 인터페론 치료도 받았지만 부작용만 심하고 효과는 별로였어요. 정말 지쳐서 포기하고 싶어요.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해독 음식을 체계적으로 드신 결과 김 씨는 여덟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바이러스 수치가 현저히 떨어졌고 간 기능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김 씨는 이제 정기검사에서도 의사 선생님이 놀라실 정도로 좋아졌어요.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없어진 것이 가장 기뻐요 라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창원에 사는 육십일 세 이성호 어르신입니다. 이 어르신은 C형 간염으로 인한 간경화를 앓고 계셨습니다. 의사들은 간 이식을 권했지만 나이와 다른 질환 때문에 수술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C형 간염이 간경화로 발전했는데 나이도 많고 해서 수술도 못 받겠다고 하네요. 정말 막막했는데 선생님께서 희망을 주셨어요. 이 어르신이 제가 알려드린 해독 음식들을 일 년간 꾸준히 드신 결과 간경화 진행이 멈췄을 뿐만 아니라 일부 개선까지 보이셨습니다. 담당 의료진도 믿을 수 없다며 여러 번 재검사를 했을 정도였습니다.
연령대별 맞춤 활용법. 나이에 따라 해독 음식을 활용하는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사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는 예방에 중점을 두세요. 이 시기부터 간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므로 다섯 가지 음식을 순환하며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 대부터는 치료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헛개나무와 민들레에 중점을 두고 농도를 조금 더 진하게 해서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소화 기능을 고려해야 합니다. 생것보다는 끓인 차 형태로 드시고 꿀을 충분히 넣어 부드럽게 만들어 드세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울금은 임신 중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농도를 묽게 해서 주시고 맛을 좋게 하기 위해 과일과 함께 갈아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절별 활용법. 계절에 따라서도 활용법을 달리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봄철에는 해독에 중점을 두세요. 겨울 동안 쌓인 독소를 배출하기 위해 민들레와 헛개나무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름철에는 열을 내리는 데 중점을 두세요. 결명자와 울금의 차가운 성질이 여름철 간의 열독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을철에는 보양에 중점을 두세요. 수수와 헛개나무로 간 기능을 강화하여 겨울을 준비하세요. 겨울철에는 모든 음식을 따뜻하게 끓여서 드세요. 특히 생강을 함께 넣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과 금기사항. 천연 해독 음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간경화 말기 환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일부 성분이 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울금 섭취에 주의하세요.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담석이 있는 분들은 민들레와 결명자 섭취에 주의하세요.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담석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넷째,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헛개나무 섭취에 주의하세요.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울금과 민들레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효과를 높이는 특별한 방법. 해독 음식의 효과를 더욱 높이고 싶으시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 보세요. 첫째, 복식호흡을 병행하세요. 깊은 호흡은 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해독 효과를 높입니다. 둘째, 온수 목욕을 함께 하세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해독차를 마시면 전신순환이 좋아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셋째, 복부 마사지를 활용하세요. 간이 있는 오른쪽 복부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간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명상이나 요가를 병행하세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간의 자연 치유력이 향상됩니다. 다섯째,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특히 오후 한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잠깐이라도 휴식을 취하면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간 건강 체크 방법. 해독 음식을 드시면서 간 건강이 개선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피로감의 변화를 관찰하세요. 간 기능이 좋아지면 만성 피로가 줄어듭니다.
둘째, 소화 기능의 변화를 살펴보세요. 간 기능이 개선되면 소화가 잘 되고 식욕도 좋아집니다. 셋째, 피부 상태를 확인하세요. 간 기능이 좋아지면 피부가 맑아지고 황달 기미가 사라집니다. 넷째, 수면의 질을 체크하세요. 간 기능이 개선되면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받으세요. 석 달마다 간 수치 검사를 받아 객관적인 개선을 확인하세요. 마무리 말씀. 팔십육 년을 살면서 오십팔 년간 간 전문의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로 올바른 방법으로 도와주면 놀라운 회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해독 음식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우리 조상들이 사용해왔고 현대의학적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는 소중한 치료 수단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의 기적을 기대하지 마시고 최소 석 달 이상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간이 서서히 깨끗해지고 건강해지는 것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제가 오십팔 년간 만난 수많은 환자들 중에는 의사들도 포기했던 말기간 질환에서 완전히 회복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연의 치유력과 여러분 자신의 회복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팔십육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런 자연의 지혜 덕분입니다. 여러분도 이 지혜를 활용하셔서 건강한 간과 함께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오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건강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체질과 질병 상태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으므로 심각한 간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한 간과 행복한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